눈도 내리고 강아지도 추워하는 겨울 날씨, 집에서 지루해하는 강아지들을 위한 겨울철 강아지 실내놀이 5가지를 정리해 보았어요. 먼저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 주세요. 다양한 냄새와 식감은 강아지들이 흥미를 키워줍니다. 잘 먹는 아이들은 사료로 해줘도 됩니다. 조그만 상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상자 안에 먹이를 넣어주세요. 난이도를 높이려면 상자를 닫아서 주세요.
마테, 럭키? 기다려.
상자를 찢는 것도 강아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럭키? 옳지.
다음 차례는 마테.
여기 들어가려고?
마테도 빨리 달라고 하네요. 그래도 주면 안 되죠. 차분해지길 기다렸다가 줄 거예요.
옳지. 어때? 들어가.
상자 안에 들어가 보자. 집에 택배 상자 자주 오죠? 쿠쿠는 박스라고 음성신호를 붙여주었어요. 해피는 터치만 해도 보상해줍니다. 처음 하는 친구들은 상자 근처에만 가도 보상해줍니다.
야, 야, 마테. <laughs> 너무 깊었어? <laughs> 옳지. 응? 코코아? 옳지. 옳지.
상자 하나를 더 준비할 수 있으면 이쪽 저쪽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옳지. Good. 옳지. Good. 박스.
치와와에게는 너무 큰 상자보다는 작은 상자가 좋겠네요.
옳지. Good. 그리고 박스. 옳지. Good. 박스. 해피, 해피. 옳지. 야야. 코코야, 여기도 있잖아. 아, 옳지.
여러 마리 함께 할 때는 최대한 공평하게 보상해야 합니다.
옳지. 어이.
앞에서 기다리는 강아지들에게도 틈틈이 보상을 해줘야 해요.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아이, 잘했어.
기다리고 있으면 맛있는 거 줄 거야. 얌전히 기다리고 있는 행동에도 가치가 있어. 하고 가치를 부여해 줍니다.
또 들어갔어? 옳지. 아이, 잘하네. 응? 옳지. 옳지.
칭찬받는 게 너무 좋은 쿠쿠. 상자 안에 들어가서도 너무 해맑죠? <laughs> 강아지 스스로 행동을 결정합니다.
옳지. 옳지.
음성 신호를 붙여주는 건 그 다음입니다.
Good. 앉아.
많은 반복 학습이 필요해요.
쿠쿠 옳지. 아이, 잘하네. 옳지.
다음 놀이는 밸런스 보드와 종을 이용한 터치 게임입니다.
옳지, 쿠쿠. 해피 오케이. 응? 럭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쿠쿠 벨. 옳지. 쿠쿠. 옳지.
손을 할 줄 아는 강아지는 더욱 가르치기 쉽습니다. 손 위에 종을 올려놓으세요. 강아지가 손 하였을 때 종을 치면 보상해주세요. 처음에는 완벽하지 않아도 보상해주세요.
Good girl.
마태 손이 해피 몸에 닿을 땐 두 마리 모두에게 보상을 해주었어요. 처음에는 해피도 마태 손이 닿는 걸 싫어했는데 마태 손이 닿으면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게 반복해서 보상해 주었더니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응, 잘하네. 이쁜이들 잘하네. 오, 벨 찾았어? 마태? 옳지. 아이, 잘하네. <laughs> 신났어요. <laughs> 옳지. 옳지, 마태. 옳지.
옳지. 마테 오케이. 벨. 옳지. 옳지. 벨. 옳지. 옳지. Good. Good. Good 마테. Good. 해비. Good good good. 벨. 벨. 오케이.
다음 게임은
옳지.
기둥돌기.
이렇게 back.
Agility를 하는 강아지라면 해야 하는 연습이에요.
옳지. Good. 럭키 back.
좁은 공간에서도 운동시키기 좋아서 추천해드립니다.
옳지. Good, good, good. 맞아, back. Good, very good.
처음에는 거리를 가깝게 해서 보상하고 익숙해지면 거리를 조금씩 더 늘려줍니다. 강아지가 흥미를 잃지 않도록 짧은 시간 적절한 보상을 해주세요. 다음은 회수놀이. 공놀이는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은 집만 추천드립니다. 공을 안 좋아하는 친구들은 조그만 주머니를 준비해서 회수 훈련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주머니로 재미있게 놀아주세요. 그 안에 먹이를 넣으세요. 혼자 빼먹지 못하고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강아지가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줍니다. 강아지가 주머니를 가져오면 주머니에서 바로 음식을 꺼내서 보상해주세요. 그렇게 반복해서 놀아줍니다. 처음에는 혼자 시도해보려고 하지만 곧 도움을 요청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견주와 신뢰가 돈독해야 하겠죠? 장난으로라도 뺏어 먹는 듯한 행동을 하면 절대 안 돼요. 두 마리 같이 회수하면 공평하게 두 마리 다 보상해줍니다. 니나오토슨 노즈워크 장난감. 한 번 사면 여러 번 쓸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
집에서 신나게 놀고 지친 멍이들. 내일 또 놀자.